지금 해수탕에서 나왔어요. 2시 28분입니다. 2시 28분. 2시 28, 오후 2시 28분이고요. 해수탕에서 나왔어요. 나오고 이제 집, 저기 뭐야, 콜택시를, 집에 가는 콜택시를 3시 반에 예약해 놨거든요. 3시 반 예약해 놨으니까 저는 가서 어시장 가려고요. 어시장 가서 혼자 왔기 때문에 낙지나 한 돈만 원어치 사서 식당 가서 순두부나 하나 시켜놓고 그거 먹고, 그냥 왔으니까 약주 한잔하고 차를 대놔서 또 차길로 나가요. 오늘 신장이라 파출소 있고 저쪽에 배 타는 부둣가. 근데 여기 차를 세워놔가지고 길로 또 나가야 돼, 길로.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해수탕인가 본데, 여기도 해수탕인가 본데 이게 이쪽으로 사람이 많이 오나 본데 여기가 1,000원 더 싼가 봐요. 1,000원 더 싼데, 아니 싼 거보다도 난 물이 깨끗한데 저 물 폭포 나오고 거기가 난 것 같아요. 아우, 오늘 조금 기온이 오전에보다 조금 오후에 영상권으로 내려간다 그랬는데 이게 손이 사네, 손이. 아유, 이거 한겨울인데도 이거 이 수족관에는 저기 뭔지 몰라도 이게 조그만 낚시감인, 낚시할 때 쓰는 건가? 이렇게 낚시가게. 아, 먹는 게 아니라 낚시가게, 낚시하는 입감. 입감, 여기 낚시가게에서 입감으로 쓰는 것 같아. 입감으로 사람들한테 팔고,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
국물, 육수, 냄비, 우동, 모밀.
아, 송악식당인데 아까 콜택시 송악식당으로 오라 그래야 되는데 나 아까 생각을 못 해가지고 송악식당을 얘기를, 송악식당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냥 해수탕으로 오라 그랬어요. 해수탕으로. 생각이 안 나갖고. 그것도 뭐 작년에 해가 하나 바뀌었다고 식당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송악식당 생각이 안 나가지고. 해장국 오늘 많이 나왔네 사람들. 엿장수 아저씨가 잠깐만 보세요. 사람들 많이 잡수들. 여기 회센터, 맘모스 회센터에 사람들이 엄청 나와서 회들 먹고 가니까 연안부두에서 엿 팔던 엿장수 아저씨가 사람이 저기 많으니까 이쪽으로 몰려가지고 밥 먹고 온 사람들은 엿 사먹나? 그 달달하니까 엿 사먹지. 집사람은 뭐 어디 갈라 그러는지 안 따라왔어요. 어디 갈 데가 있는지 따라오지도 않고 어디 갈 데가 있나 봐요. 뭐 어디 뭐 갖다 주려고 그러는지 그래서 안 따라온 것 같아요. 뭐 그 저기 안 따라올 사람이 아닌데 어디 갈 데가 있나 봐요. 그러길래 또 전화가지고 어디 갈 데가 있나 봐요. 갈 생각은 없는데 나왔으니까 한잔 먹고 가야죠.
5분대, 10분대면 가니까 잠시 끊었다가, 뭐야.